아이고, 네오 아르띠님 하스마르 클리어 한번 가져가세요. 미션이 아니라 그냥 후원인데요. <laughs> 그래, 만원 쩔더라. 자, 기분 좋게 시작해봅시다. 오케이, 선입금 받았으니까 무조건 클리어 해보도록 합시다. 가볼게요. 자, 일단 배설 한번 해주고. 예. 확실히 속도는 빨라. 속도는 좋은데. 둘, 셋. 지금, 지금. 한 발 더 쏘고. 한번 찍고 갑시다. 빠지고. 비달 안으로. 한 번 더 찍고. 한 번 더 찍턴 해줍시다. 후, 좋아요. 이것도 한번 찍턴. 오케이. 한 번 더 찍턴. 이거는 점프 점프. 이거는 게이지 없으니까 여기서 긴급 회피 한번 쓰고 그 다음 다시 올라갑시다. 다 필요 없다. 빨리 스킬 한번 더 쓰고 내려오고 가운데다가 류탄 미사일 류탄 깔아놓고 배설 한 발, 두 발, 세 발. 이걸로 에임 맞추고 4번 F 한번 찍고. 오케이. 눈 간지러우니까 눈 빨리 한번 긁고 이거는 빨리 쓰고 찍턴 한번 해줍시다. 한 발, 두 발, 세 발 안으로 쏙쏙 빠지고 들어가고. 아, 이거 좀 위험한데요? 오케이. 니트로 스택이 애매했어가지고 없었어가지고 약간 위험한 자리였는데 오케이. 이건 한번 찍고 맞읍시다. 빠지고 한 번, 두 번 여기서 찍고. 오케이. 다시 한 번 더. 섭 패턴 나오겠죠? 섭리네요. 시작하자마자 점프 점프. 오케이. 여기서 에임 다시 맞추고. 오케이. 이제부터 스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이렇게 빠지고 F로 니트로 스택 다시 한번 채워주고.
오케이. 오, 호호, 놀래라. 한 번 더 찍고 나갑시다. 네 번. 그런가요? 아니고. 디데이. 아, 디데이 다 날렸다. 혹시 모르니까 바깥쪽에 나가 있읍시다. 이럴 것 같더라. 일단 죽지는 않았고 아무도. 아, 이각 날린 건 좀 큰데? 아예 한 대도 못 맞췄는데? 혹시 모르니까 기내 두 번 쓸게요. 이거는 너무 빨리 썼어 기내를. 오케이, 니트로 다 썼죠? 오케이. 여기면은 저도 딜 넣기 편하죠? 이건 한번 빠져주고 갑시다. 배설 한 번 더. 배설 사이에다가 배설. 여기 닿겠죠? 오케이, 닿네요. 오케이. 가해로, 가해로, 가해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으로 나갔다가 다시 찍턴. 몬스터 오면은 방향 상관없으니까 일단은 가해로. 가운데 쪽만 금지. 오케이. 여기서 가해로 가운데 쪽만 좀, 오케이, 가운데 쪽만 좀 피해주세요. 위도 상관없어요. 윗방향도 상관없으니까. 오케이. 지금 위치 좋으니까 지금 위치 유지. 어우. 어우. 마지막 전가요? 오케이. 여기서 제가 위치 잡읍시다. 찍고. 오케이. 이쪽에서 해야지 조금 더 딜하기가 제가 편하니까 이 길 막는 게 좀 덜해서 이거는 느낌이 그쵸. 촉수 쓸 것 같더라. 여기서 EMP stone 빨리 터트려주고 갑시다. 여기까지만 스킬 빼주고. 아, EMP 터지는 거 안 들어갔네요. 이러면 까비. 여기서 쓸걸. EMP 너무 빨리 썼다. 이러면은 1각이랑 2각을, 그래도 1각은 완전 날리진 않았네. 2각에 비해서. 좋게 생각합시다. 1각은 데미지 좀 들어갔으니까. 한 발? 아니 뭐야. 오케이. 일단 살기는 했어. 괜찮아. 나갔다가 안으로 다시 들어옵시다. 여기서 한번 찍어주고. 무탄 한 번 더 찍고. 오케이. 이거는 점프하면 어차피 안 맞거든요. 이거는 여스핏 말고 일반 분들도 점프해서도 안 맞아요. 아, 이건 제가 좀 에임을 잘못 맞췄네요. 구석. 최대한 구석. 오케이. 이번 거에서 구석. 이거 잘하면 죽겠다. 와, 이거 인첸 방금 그거 해준 것 같은데? 인첸이 살려준 듯? 가해, 가해, 가해. 가해로, 최대한 가해로. 이거는 벽 찍고. 아, 나 잡혔다. 살기는 살 것 같은데?
기네 쓰면? 그쵸? 오케이. 이거는 여기서 이각 쓰지 말고 다음 축수에서 이각 씁시다. 그래서 미리 자리 잡아주고, 오케이, 여기서 디데이 천천히 벽 쪽에다가 써주고, 누구 하나 잡혔었는데 그래서 바로 풀렸네요. 다행이다. 이쪽으로 유도. 아, 까비. 로건 속도 다 날렸네요. 어쩔 수 없기는 해. 이거는 가운데로 와줬으니까 다시 좀 유도를 해봅시다. 크악! 살았다. 와, 역시 기내 두 번이다. 기내 두 번은 신이다. 안식. 잘하면 맞겠는데? 그쵸? 나갑시다. 나갑시다. 기내 씁시다. 한 번 더 찍고, 오케이. 이거는 오케이. 이쪽으로 에임 맞춰줍시다. 다시 안으로 찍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옵시다. 한 발, 두 발, 세 발. 오케이, 이건 다시 내려오고, 기내. 네 번, 다섯 번. 오케이. 이번에 잡혔나요, 누구? 오케이. 이거 T만 한번 깔아주고, 여기서 바로 빠지고, 이번에 클각 봅시다. 조금 속도가 느리긴 하네요. 잡혔다. 근데 EMP로 빨죠. 두 번. 점프로 피해주고 클리어. 오케이, 클리어가 됐네요. 아, 이게 그렇게 어려웠었는데. 이건 뭐죠? 아니, 서프라이즈인가요? 오케이. 일단은 이렇게 1회 처치가 나왔고 8분 30초, 연모보다 조금 늦기는 했네요. 연모가 8분 20초 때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최종 딜은 이게 얼만가요? 2조 4264억 8400만이네요. 두 분 다 좀 고스펙 분들이셔가지고 아, 이렇게 척크를 하게 돼서 아, 약간 감회가 새롭네요. 하스마르 5phase 진짜 여러분들 팁, 가운데로 가지 마세요. 가운데로 가지 말고 이 테두리 쪽, 가해 쪽으로만 다니면은 주변에서 쪼여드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확실히 딜각이라든가 생존에 훨씬 유리하다 보니까 가해 쪽으로 가는 거 하면 될 것 같고, 실전에서 클리어한 만큼 조만간 하스마르 공략 영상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상 1에서 3phase까지는 패턴이 동일해서 4phase, 5phase만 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! 다들 안녕. 유바 굿.